축제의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행복한 건강 세상으로 갑니다.
금산 인삼 축제 최고!
건강과 웃음, 그리고 감동이 있는 곳. 이곳은 인삼의 고장 금산입니다. 올해로 33도를 맞은 금산 인삼축제는 해마다 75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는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산업형 관광축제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자타공인 금산 인삼축제의 주연은 인삼. 축제를 빛내는 조연은 인삼의 상징 건강입니다. 신비의 명약 인삼을 주제로 한 각종 건강 프로그램들과 다양한 힐링 체험들은 축제장 나들이의 즐거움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축제장 곳곳은 인삼으로 즐기는 체험거리와 절로 흥을 돋우는 볼거리 프로그램들로 가득합니다. 최근 금산 인삼축제장에는 어린 자녀들과 함께한 가족 단위 관광객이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금산 인삼축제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은 바로 인삼캐기 체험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무대 위에서는 전국 단위의 각종 경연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해가 진 후에도 계속된 축제는 초가을 저녁을 추억과 낭만으로 채워주는 환상적인 공연으로 이어갔습니다. 대한민국 최우수 축제에 10번이나 선정된 금산 인삼축제의 명성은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지구촌 건강축제의 대표 주자입니다. 경쾌한 장단에 절로 어깨춤이 나오고 정겨운 율동과 구성진 가락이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곳. 이곳이 금산입니다. 금산 인삼축제는 대한민국 인삼산업의 성장을 돕는 원동력입니다. 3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금산 인삼축제와 축제의 명성을 더해줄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 이 모두가 인삼고을 사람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느끼면 느낄수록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 금산 인삼축제.